Trapper.
정신병원 덕구.
Trapper, Hearthlam.
작은 집 아오지. 내 개심한다.
나 이거
아, 공구상자 안 갖고 왔네.
나도 공구상자 안 가져왔는데.
작은 집 창문에 덫 간다.
뭐 느리지만 손으로 하는 수밖에.
섹시님 동영상 보니까 인성존이 랜덤으로 생긴다는 거 봤거든요, 이거?
예.
기존이? 근데 안 생기네.
이, 이, 이제, 이제 아예 안 생기잖아요.
아, 이제 아예 안 생긴대요?
예, 예.
아, 랜덤이 아니라?
예, 예.
어, 왜지?
어, 저 어그로.
이거 판하고 독사시 가야겠다.
저 일 층 창문 어그로.
네. 발전기 출구 쪽에서 돌리고 있어요, 하나.
나도 출구 쪽에서 하나. 그리고 덫 하나, 그리고 갈고리 하나.
아이고! 심리전을 썼네, 이, 이 새끼가.
덫이랑 갈고리 하나씩.
아, 렉 너무 싸보시는데?
트레이서 심해요?
존나 심한데?
자, 일 층 창문 왼쪽에 덫 깔아요. 아, 안 깐다, 안 깐다.
상자 찾아야지.
아우지 토론.
아, 이 새끼, 뭐 어디서 나타나는 거야?
아, 트레이서 봐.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이 층 창문에 상자 있어. 아, 이 층.
얘, 차, 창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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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문.
아, 렉 봐, 진짜. 아, 돌겠네, 이거. 일 초마,
얘, 더 깐다, 더 깐다, 더 깐다, 더 깐다.
일 초마다 끊겨.
못 가는구나.
갈았음?
깔았어. 글로 가요.
와, 참, 얘 뭐냐?
미안해.
존나 잘 찾네.
뭐야, 뒷싸 오시는 거 아니었어? 아, 아, 나 렉 심해서 안 될 것 같아, 나는.
와,
나 트레이서 진짜 너무 심해, 이거.
왜 나만 멀쩡하지? 난 하나도 안 걸린데.
저도 안 걸리는 거.
나 일 초마다 끊겨.
아우지 털었다고요?
나 아직 털었어. 이, 그, 큰 건물 이 층에 있어.
나한테 와요. 나한테 와요.
아, 닫혀있는 상태 나도 위험한데.
풀렸네.
어,
있어요?
지금 심장 소리는 들려요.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.
아, 씨.
지금, 지금, 지금 입구, 이응, 어.
오케이.
알겠고, 나 어그로. 야, 나 렉 걸려서 뛰면 못 잡는다. 덤벼 새끼야.
지금 구해, 구해, on trap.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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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명 힐.
어, 지금 간다.
여, 여, 여기서, 여기서 해, 여기서 해.
아, 지금 가고 있어, 지금 가고 있어.
아이씨.
빼,
어, 지금 가고 있다.
아, 그냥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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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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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이 층 갔다. 아, 안에 들어갔어, 안에 들어갔어.
아이.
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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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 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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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.
아, 아, 어쩌라는 건지, 정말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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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하, 타이밍 봐.
아, 이 새끼 또 나가네.
아, 그냥 해주지, 이응맨. 왜 이렇게 망설였어?
아니, 가라며, 오라며, 가라며, 오라며. 아, 정말.
아, 답답하네.
님 초록색 몇 색깔 때문에.
아, 이거 죽네? 왜, 왜, 아, 짜증나.
뭐야.
몇 번 걸렸어? 한 번 걸리지 않았나?
한 번인데 스페이스 바 떴음, 봤음, 제가.
근데 그,
어. 문 쪽에, 문 쪽에 초록색 열쇠 떴고, 이 층에 상자 아직 안 깠어. 섹시님, 제 거 한번 화면 봐봐요. 안 끊겨요? 제 거?
끊겨, 엄청 끊겨요.
나만 그런가?
<laughs> 이게 심, 심장 소리처럼 끊겨요. 턱턱턱턱 이렇게 끊겨요.
저는 트레이서 없어요.
네, 다른 화면에는 없네요.
아, 봐봐. 개심이 이거. 아, 뭐야, 이거 또.
와, 나 숨소리 안 들려서 다행이지. 씨. 숨소리 들렸으면 골로 가겠다. 퍽 뭐 했어요?
잠시만요. 벅, 그거, 브루, 브루스 탱스랑, 이빨이랑, 그 다음에 한방퍽이랑,
이 팔이는 뭐지?
이빨, 이빨.
아, 이팔.
Agitation, agitation.
빨리 가는 거?
예. 그 다음에 이게 뭐지? 어, Unnerving Presence?
얘 또 뭐야. 야, 나 그냥 뛰면 못 잡아, 얘. 야, 렉 안 걸린다, 갑자기. 뭐야. 렉 걸려, 빨리. 렉이 안 걸려, 갑자기. 메롱색, 아, 뭐야, 이거. 오씨. 나 순간이동해. 오, 왜 이래, 이거. 오, 뭐야, 이거 방금.
와, 무빙 쩔었는데, 무빙. <laughs>
<laughs> 마음으로 움직인다. 아, 그냥 다니면 못 잡는데, 나?
님이에요, 저거? 이응맨?
이름이 저밖에 없음.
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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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heal 해줘요, 뒤에. D, 뒤에, 이응맨 따라왔는데?
아니, 못 쳤나봐.
어, 저 있네.
여기 있잖아.
지금, 지금 포키님 어그로.
킬도 안 돼.
여기 공구상자 돌려버리죠, 빨리.
응?
나, 나, 잡, 나 잡았어. 아, 공구상자 돌리라고? 나 한 번에 돌리라는 줄 알았네.
안 되겠는데? 어이구.
어디?
한방폭 없다 했죠?
야, 아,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알겠어요. 그럼 못 키겠네.
안 좋은 데 들어야 돼. 아, 키지 말자, 이거. 아이씨, 하얀색 안 맞추려다 어떻게 터쳤네.
됐어.
아, 이래 언제 없어지냐? 아니, 좀 애매한데? 렉이 있었다, 없었다 그래. 이러면 안 좋은데. 걸리려면 확 걸려야 되는데.
오른쪽 창문에 덫 간다.
개구 찾았다. 그 개구 창문, 그 발전기 돌린 기준으로 왼쪽으로. 발전기 있는 곳 기준.
아직 어그로인가?
발전기 뒤로 보는 기준으로.
네, 아직 어그로.
어, 잠시만, 여기 상자 열쇠 있었잖아. 해치 열어볼까, 이걸로? 스태시님, 각입니까?
아, 이거,
아, 지금 아, 아직 어그로예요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거 덫, 덫 어떡하지, 이거? 아, 덫 두 개나 설치했는데 해체 좀 해주면 안 돼, 이거?
뭐,
왼쪽 창문에도 있어요?
다 있어요. 그니까, 창문, 아, 그니까 왼쪽 창문은 모르겠고, 오른쪽 창문인가?
네, 네.
한쪽 없어, 한쪽 없어.
어, 왼쪽 창문에는 없어요.
한쪽 바깥 창문 없어. 안 깔았어?
어, 어, 어그로 풀렸다.
근데 이거 달리면서 이거 판자 내리면 이거 피해지잖아, 이거는.
야, 이거 초록 상자, 초록 열쇠 뭐야? 왜 있는 거야? 이거 해, 아, 해치 안 열려.
뭐, 해치 안 열림?
안준이 거기, 거기, 거기. 아, 스몰 게임 있으시네.
섹시님.
네네.
이거 해치 열려고 있는 거 아니야? 초록색 열쇠?
초록색 열쇠 좀 많아가지고.
왼쪽 열었다, 왼쪽 열었다.
안 열려.
그거 사용할 수 있어요, 그거?
뭐, 오른쪽도 없잖아.
어, 오른쪽 없어요.
나, 나 쫓아오는 것 같은데, 분명?
맞죠? 그거 아마 듀, 듀얼 키일걸요? 듀얼 키. 뭐라고? 애드온에 따라서.
오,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. 이쪽에 누가 있는 것 같았는데. 걸리겠다, 이거. 나이스 샷.
응? 어디 있어?
부셔.
어, 방금 스톤 어디서 놓은 거지?
나 봤다. 씨뱅?
넘어가.
아이고.
작은 집 아우지 아니에요?
장소 아웃이. 자원집 아웃.
그냥 열고 나가요. 저 그냥 견제하게.
오케이.
심심하니까. 바로 나가세요. 구하지 말고.
발전기 어딘지 안 보인다.
발전기 일 층에 있는데 일 층 거 돌리십시다.
아, 하나 완료된 거 있어, 하나.
아니, 다, 다 돌린 거 많아. 다 돌린 거 두 개나 있었어. 그리고 그,
이얍. 얘 덫은 없네.
큰 집 입구 잘 보면 그거 있어. 개구멍.
얍. 얍. 한 번만 해.
튀어봐요.
두 번만 해야지.
아, 초록색 열쇠 쓰레기네.
쉴드 대기할게요, 그냥.
내가 키라고?
네네.
오케이.
출구 대기할게요.
나 찾아야 돼, 어딘지.
거기 아닌, 거기 아닌, 그쪽 아닌, 그쪽, 그쪽에 절반밖에 안 되어 있어.
아, 반대쪽이야?
반대쪽인 것 같은데.
아, 존나 끊겨, 씨. 어, 멋있다, 저기.
위에 더 깔아서 들렸으니까 그냥 포기하시고, 빨리 가세요. 그쪽에 하나 있을 거예요.
아, 찾았다. 대기?
대기.
네, 대기되어 있어요. 가, 캐세요, 바로.
아, 개 끊겨, 씨.
오른쪽 보여야 될거? 심장 소리 저한테 들려요. 갔습니다. 여유롭게 하실 것 같은데?
야, 그냥 나가자.
나가세요, 그냥.
그거 하다 그냥 죽, 뭐야. 안 나가려는데 나가졌어.